이게 제 개인적인 득표율 결과라서 말씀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. 제가 첫 번째 최고위원 때 문재인 당시 당대표가 선출되고 제가 최고위원으로 2등으로 그때 당선되었습니다. 그때도 제가 다 1등 수석을 할 것으로 예측한 분도 많았는데 2등을 한 이유가 제가 당원이나 일반 국민 여론조사는 뭐 1등 내지 뭐 2등 뭐 이렇게 압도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당시 대의원 투표에서 8명 중에 제가 꼴찌 8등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당심과 의심이 그때도 굉장히 큰 격차가 났습니다. 생각해 보세요. 당심 민심은 1등인데 대의원 투표에서는 꼴찌를 했다. 그래서 제가 종합성적 2등을 했던 겁니다. 근데 이번에도 제가 당심과 민심에서는 압도적으로 1등을 했는데 이 대의원표는 2등을 했어요. 이것도 뭐 대의원들이 그렇게 찍은 것을 제가 탓하는 게 아닙니다. 존중합니다. 그렇지만 이것이 자연스러운 것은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만약에 국민 여론과 당원 여론이 다르다는 것은 그건 큰 문제입니다, 사실은. 그렇지만 대체적으로 국민 여론과 당원 여론은 대부분 일치합니다. 그때도 지금도 앞으로도 그럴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당원들이 100만이 넘으니까요. 그래서 이번에도 대의원 표심이 그렇게 나타난 것을 제가 탓하자는 게 절대 아니고 그것이 잘못됐다는 것도 아닙니다. 근데 뭔가 부자연스러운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권리당원은 한 표인데 대의원 표는 17표였습니다. 이걸 고치자는 거예요. 장경태 당원주권정당 특별위원회에서 1인 1표 안을 아마 만들어서 올릴 겁니다. 그리고 당원들과 토론도 하고 국회의원들도 토론할 겁니다. 이 토론은 공개 토론을 할 겁니다. 공개 토론으로. 아마 의총에서도 이거 가지고 토론을 할 텐데 그때는 활짝 열고 라이브 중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1인 1표를 하지 말자고 주장하는 국회의원이 있다면 왜 그런지 당원들이 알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
맞습니다. 공개적으로 하셔야 됩니다.
공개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1인 1표는 하루빨리, 이거는 민주정당에서 헌법에도 반하는 일이고 너무나 부끄러운 창피한 일이기 때문에 이거부터 빨리 고쳐야 되겠다 생각이 들고, 이것이 기본이고 출발입니다.